네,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갓퀴즈 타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갓퀴즈를 진행하러 나온 박예승입니다. 예! 빨리 박수 쳐봐. 예! 네, 오늘 갓퀴즈 함께할 세 번째 목장은 최수연 목장입니다. 예! 우리 목자님과 목원들 우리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 번씩 해주시죠.
네, 목장님부터.
감사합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여기 목장 최수연 목장의 최수연이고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 영상을 편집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어디서 막 배우고 한 게 아니라 퀄리티가 막 좋진 않지만 예쁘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연목장의 이지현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새신자로 들어왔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연목장의 이희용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뭐가 감사한지 차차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연목장에서는 그동안 우리가 많이 보지 못했던 목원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저는 좀 오늘 기대를 하고 왔거든요. 우리 지연자매는 얼마 전에 새신자를 끝내고 등반을 해서 지금 적응 중에 있죠? 어떠세요? 우리 안디옥 공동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아는 사람이 몇 명 <laughs> 없어서 근데 아는 사람들은 다 친절하고 교회도 열심히 다녀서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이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지연자매랑 좀 얘기를 해봤는데 엄청난 자매더라고요. 우리 <laughs> 본인 입으로는 얘기하기 좀 그러니까 우리 목자님이 우리 지연자매에 대해서 좀 스펙이나 뭐 이런 거를 좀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
일단 저희 목원요 3개 국어 소유자시고요.
Yes.
일단 영어, 한국어, 일본어를 아주 원어민 수준으로 구사를 하시고 지금 나이가 22살인데 학사십니다.
Yes. Yes.
야,
Yes. Yes. Yes.
지금 이제 좀 더 높은 학위를 위해 정진하고 계십니다. 네, 아주 인재.
이렇게 인재가 우리 공동체에 왔습니다, 여러분. 말 한마디로 더 걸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저 이분도 사실 놀랍습니다. 놀랍습니다. 찬양팀에서 얼마 전에 이제 데뷔를 하셨잖아요. 얼마 전 아닌가요?
네.
데뷔를 하셨는데 이 이제 치는 악기 이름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악기를 언제부터 하셨는지 이런 게 좀 많이 궁금해요.
아, 치는 악기는 카혼이라고 하고요. 이 카혼은 제가 선교 동아리에서 터키로 그 단기 선교를 갔을 때 공연을 준비를 하면서 젬베라는 악기를 원래 먼저 접했었는데 젬베 악기를 좀 연습을 하다가 카혼이 조금 더 이런 예배나 이럴 때 좀 간단하게 하기에 좀 더 좋겠다 해서 카혼을 제가 따로 그냥 공부라기보다는 그냥 연습을 조금 했습니다.
오, 아, 혼자?
그래서 네네, 유튜브 보면서 연습을 했는데 아니, <laughs> 항상 틀리는 거 보면 항상 제가 항상 다 틀리고 있고.
오. 근데 지금 굉장히 실력 수준급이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중요한 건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모르니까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왜냐면 우리가 찬양팀에 드럼이 꽤 오랫동안 없었잖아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그런데 이제 구세주처럼 등장하셔가지고 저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네, 구세주까지는 <laughs> 아니지만, 네.
<laughs> 왜냐면 이거 하나로 이렇게 분위기가 확확 달라지더라고.
아,
이게 근데 빠른 노래 찬양에도 어울리고 잔잔한 찬양에도 어울리고, 진짜 이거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희웅 형제도 자기 자랑을 한번 하실 수 없으니까 우리 목자님이 또 자기 목원 자랑 타임 한번 가질까요?
일단 저 형님은요, 병장 만기 전역 하셨습니다.
우와!
<laughs> 네, 조교로, 예, 이제 한국의 미래 군인 유스 시스템을 이제 직접 구축하시고 이제 병장까지 키워내기 위한 준비를 하는 이제 훈련병을 키워내신 분이시고요.
오, 조교? 대박! 와우! 군인 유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 우리 공동체에 있는지 알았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예,
이를 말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와서 한마디 하십시오. 충성! 이렇게 한마디. I can do! <laughs> 뭐였지? Yes, I can이었나? 뭐였지? 아, 나 진짜
저는 아직 안 배워가지고 공익이거든요, 저는.
저도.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예.
<laughs>
<laughs>
진짜 여기 쟁쟁한 목원들과 함께 우리 오늘 갓퀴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주에 촬영한 전찬영 목장이 최초로 상품을 타갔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도 좀 이렇게 쟁쟁한 목원들 데리고 오셨으면 좀 기대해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각오 한마디씩 하십시다. 각오. <laughs> 아자 화이팅!
가고요.
뭐 이런 거.
가고 일단 저희 목표는요, 한 문제라도 맞히자.
<laughs> 아, 인정.
예. 일단 그죠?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문제를 맞추더라도 어려운 문제를 맞추면 바로 이제 상품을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꼴찌는 면하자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오늘 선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기대 오늘 해보고 우리 근황 토크 <laughs> 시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각오 저만 하나요 지금? <laughs> 저만 각오 다진 것 같은데.
아, 근데 사실 저는 들어보고 싶어요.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하고 <laughs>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감동적인 각오가 나올 줄은 몰랐네요.
음, 믿음이 엄청난 두 분과 <laughs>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책임 건가?
네.
이게 서로 협동하라고 문제를 이렇게 조언했더니 이렇게 <laughs> 책임 전가하고 있고 이거 아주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아유.
네, 일단 이 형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푼다고 했으니까 이제 오늘 결과를 보시고 이 형의 믿음의 정도를 이제 잠깐
얼마나 사랑하는데.
아멘. <laughs> 아멘.
엿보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아, 오늘 네. 그러면 이제 <laughs> 근황 토크를 좀 해볼게요. 우리 세 분 중에 한 분씩 요즘 뭐 하고 사시는지 뭐 그런 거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동센터에서 근로하고 있어서 시간이 날 때는 이제 아동센터 가서 근로를 하고 있고 지금 수업 계속 들으면서 이제 병행 강의가 시작돼가지고 최근에는 학교 가서 오랜만에 수업도 들어보고 또 과제도 하고 시험도 보고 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기사 시험도 틈틈이 공부하면서 그렇게 네, 일반 기계기사 시험, 아, 그래, 그 기사.
오. 기사? 기사.
네.
아, 기계.
네, 기사 전직 시험.
아, 저는 업그레이드 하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죠. 아, 근데 오늘 우리 희용 형제가 안경을 벗고 왔는데 제가 멀리서 봐서 못 알아봤어요. 우리 공동체에 이렇게 훈남이 있었나 싶었는데, 아, 우리 희용 형제가 아주 오늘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저희 선포할 게 있는데 약간 오늘 약간 TMI 대방출인 것 같긴 한데 저희 오늘부터 친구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오늘부터 말 놓고 희용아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자, 불러보세요.
이름이
이름을 모른다고?
君の名前は。
우리 지연자매 한번 요즘 뭐 하시고 계세요?
요즘 그림을 <laughs> 그리고 그게 본업이다 보니 이제 그림을 그리고 과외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과외를?
영어랑 수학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와, 이분은 <laughs> 진짜 넘사벽, 넘사벽, 넘사벽.
가르치는 애들이 어려서.
아, 그래도 그게 누굴 가르친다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저도 저희 동생 옛날에 영어 가르쳐주다가 그 이후로는 한 번도 가르쳐 본 적이 없던.
근데 약간 가족은 가르치면 안 되는데 저도 오빠 가르쳐 주다가 포기했어요.
아, 원래 그런가? <laughs> 나 지금 동생 얘기했는데 <laughs> 오빠를 가르쳐줬다고? 아, 그냥 제가 우리 지연자매랑 얘기하고 있을 때 리액션만 하는 걸로. <laughs> 제 얘기 안 하고 리액션만 하는 걸로 할게요. 우리 지연자매가 전공이
서양화입니다.
미술하시는 분이셔서.
미술하시는데 수학과를.
그니까 난 이게 대단한 거란 말이지. 나는 지금 내 거 하나 하기도 벅찬데 지금 이 옆에 거랑 막 저기 거랑 막 다 하는 거지. 여러분 와서 복 받아 가십시오. <laughs> 우리 지연자매 화이팅! 이렇게. 아, 여기 좋네요. 여기 리액션이 좋네요.
저는 사회복무요원으로 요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근무는 무엇을 하시나요?
이제 뭐 가서 청소하고 뭐 어르신들 밥 드리고 뭐 요양원에서 일어나는 일들.
<laughs>
<laughs> 예.
저번 주에 저한테 <laughs> 낙엽을 치우는데 하늘에서 내려온.
네, 아, 그런 말은 안 했는데 <laughs> 일단 그 저희 요양원 앞에 오동나무가 있거든요.
제가 그렇게 들었나 봐요. 아, 맞아, 맞아.
오동나무가 있는데 진짜 엄청 빨리 자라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루에 물론 이제 현역 장병분들이 훨씬 더 고생하시고 눈도 이렇게 막 치우시지만 저희도 이제 낙엽을 치우는데 진짜 엄청 커가지고 아침에 쓸고 2시간 있다 나와서 또 쓸고 또 쓸고 하는데 예, 계속 계속 떨어져 계속.
아, 2시간만.
그래가지고 예, 아, 뭐 저희 나름의 또 고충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예, 현역 장병분들 화이팅!
그쵸. 그럴 수 있죠. 누구나 사람은 다 각자만의 고충이 있기 마련이죠. 화이팅! <laughs> 갑자기 이렇게?
예, 좀 이제 예, 이런 말 하면 좀 이제 꿀 빤다 이렇게 욕 막 먹고 하니까 마무리는 훈훈하게.
좋네요, 좋네요. 그래, 충분히 응원하고 있으니까. 그치, 그치. 맞지, 맞지. 이거 참 좋아, 참.
예.
제가 그래서 이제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좀 많았는데, 이번에 여쭤볼 거는 우리가 이제 올 초부터 계속 코로나 때문에 많은 생활의 변화가 있었는데 우리가 그 중에서도 만난 하나님이 있다면 우리 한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있으신가요?
일단 저는 이제 계속해서 매주 나왔었어요. 그 비대면 예배가, 그러니까 대면 예배가 허용되기 전에, 그러니까 금지돼도 이제 저는 방송을 해야 됐어가지고 이제 교회 가면 한 4명 정도 있었거든요. 전도사님이랑 인도자, 뭐 반주자, 그리고 이렇게 방송 내보내는 분, 사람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이게 엄청 오래 갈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12월까지는 좀 이렇게 되겠구나. 이렇게 좀 북적북적했던 교회가 엄청 그리웠는데
엄청 그립지.
막 계속해서 저희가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진짜 생각보다 막 교회 예배가 금방 회복이 되고 또 이렇게 목자 모임도 계속 못할 것 같았는데 또 금방 또 회복이 되고 다시 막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고 하는 모습 보고 되게 많이 은혜를 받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저번에 총동원주일 기준으로 한 60명 정도 청년들이 나왔었어요. 원래는 이제 코로나 터지고 나서 많이 나와봤자 20명 채 안 되는 청년들이 예배를 드렸었는데 점점 이게 회복되고 있어서 진짜 감사한 거 맞는 것 같아요.
오, 네, 저는 먼저 만난 하나님을 얘기를 해보면 좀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런 안식처 되는 하나님, 그리고 포기하시지 않는 하나님을 조금 느끼게 된 것 같은데요. 사실 코로나가 엄청 길어지면서 신앙생활이라든지 나의 좀 마음이 되게 굳어지고 같은 공동체 내에서 활동하는 것도 많이 없어지다가 보니까 좀 자기 혼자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고 나 혼자서 편하게 누리는 시간들이 많아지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그런 생각이라든지 이런 나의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노력과 그런 삶들이 좀 많이 깨지고 그러한 좋은 습관들이 나쁜 습관들로 이렇게 뒤덮이는 거를 조금 경험을 한 것 같아요. 되게 내가 나 혼자 잘할 수 있었던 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힘들어지고 되게 외로워지고 되게 고갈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그럴 때일수록 정말 포기하지 않으시고 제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항상 주시는 게 저는 항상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아침에 운동을 끝내고 이렇게 돌아오는데 그 정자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 낙엽이 이렇게 딱 깔려 있었는데 그 모습을 이렇게 보고 아, 내 진정한 쉴 곳은 어디일까라는 좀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걸었던 것 같아요. 내가 지금까지 살았던 삶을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좀 갈망하고 바랄 때 내가 그때 진정한 좀 행복과 좀 평안을 누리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진짜 눈물 날 뻔했습니다. 이런 갓키즈 촬영 역사상 첫 고백 아닙니까?
네. 처음 힐링 받는 거.
아, 낙엽을 보고 그런 생각을 하다니.
그러니까요. 저 같으면 아, 진짜 누가 치우지? <laughs> 약간 관점의 차이라는 게, 예.
아, 그쵸, 그쵸. 지연자매는 혹시 있나요?
저는 교회를 한 곳을 찾지 못하고 좀 많이 돌아다녔었는데 이제 코로나도 코로나고 해서 큰 교회들은 못 가고 이제 주변에 어디 교회를 갈지 생각하다가 문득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길 가야지 해서 왔는데 이제 제가 고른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골라주신 교회라고 생각을 해서 네, 잘 다녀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이거 너무 감사. 진짜 감사.
그래서 약간 선물이라고 선물이라고 생각.
아, 요즘 에? 그러니까 나 요즘 새신자분들이 사실 정착하기가 솔직히 말하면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 지연자매도 그렇고 우리 그 찬양팀에서 지금 하고 계시는 현지 언니도 그렇고 제 새신자로 오셨는데 이렇게 너무 적응을 잘해주시고 심지어 이렇게 감사한 마음까지 가지고 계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진짜 회장으로서 아주 뭔가 이 불타오르는 마음이 생기네요. 우리 새신자님들 원래 이렇게 환영회도 하고 이러면 좋은데 원래 우리가 새신자 환영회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좀 안면도 트고 뭐 이렇게 하는 시간이 있는데 올해는 그걸 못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다른 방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진짜 감사하네요. 그러면 네, 박수. <laughs> 오늘 약간 얘기가 엄청 길어지는 것 같은데 제 말이 많네요, 제가 오늘. <laughs> 마지막 목장 질문은 그렇지만 놓칠 수 없어서.
가장 좋아진 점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갓키즈 하면은 Yes! 낙엽 하나 주워와. <laughs>
아니, 다 같이.
그렇죠, 그렇죠. 자,
자꾸 넘기려고.
마이크를 <laughs> 받았으면 얘기를 하세요.